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주 대통령 선거라는 빅 이벤트 우리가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우리 한화시스템 주가 어떻습니까? 특히 기관들, 연기금들 그런 빅 이벤트를 앞둔 차익 실현 물량, 경계 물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화시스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증시 자체가 오늘 좀 부진했어요. 자, 중요한 건 말입니다. 그러면은 뭐 우리도 뭐 기관이 판다고 따라서 팔아야 됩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뭐를 알려드릴 거냐, 지금 주가 상황에 대해서 명확하게 보실 수 있게끔 중심을 잡아드릴 겁니다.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가고 있는지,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만약에 우리 주가가요, 뭐 차트 이런 데로 올라간다. 그러면 차트 이론을 따져봐야 될 겁니다. 뭐 특정 뭐 엘리어트 파동 이론 대로 간다. 그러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따져봐야겠죠. 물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나 전혀 상관없는 차트입니다. 그리고 뭐 우리가 뭐 기관들의 수급을 따라간다. 그 기관들의 수급을 따져야겠죠. 그런데 그 잘난 기관들 있잖아요. 우리 작년에 바닥에서 기어 다닐 때는 딱히 매집 안 했어. 기관들 언제 들어왔어요? 반등 다 하고 나서 중간에 올라탄 애들이야. 궁금하신 분들은 매매 동향 한번 뜯어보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뭐 지금 실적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물론 여러분들 우리 한화 시스템의 방산 실적, 조선, 필리 조선소의 그런 미래 가치, 앞으로 우리가 받게 될 그런 미래 실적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건 맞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미래 가치가 상승되고 있기 때문에 그 미래 가치를 따라서 주가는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문제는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미래 가치, 이 실적만 가지고 지금 당장의 주가를 설명할 수 있습니까? 무슨 얘기냐? 실적만 가지고 왜 주가가 떨어지는지 설명할 수 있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주가가 정말 순수하게 실적만 따라가고 있다. 그러면 올라가는 건 어느 정도 설명이 되는데 왜 떨어지는지가 설명이 안 돼요. 그 지금 왜 떨어지는데? 지난주에 여러분들 5월 달에 왜 떨어졌고 3월 달에 왜 떨어졌고 작년 11월 달에는 왜 떨어졌는데? 우리가 여러분들 실적이 안 좋아서 떨어진 게 아니죠. 뭐였습니까? 어디까지나 방산 테마를 따라가는 거잖아. 무슨 의미냐? 우리가 지난번 5월 달에 큰 하락을 겪었죠. 왜요? 우크라이나 휴전 협상한다고. 그게 방산 테마에는 악재니까. 그래서 떨어졌습니다. 근데 휴전 흐지부지 됐죠? 그래서 다시 올라온 거야. 그 전에 우리 3월달, 4월달에 증시 박살났죠? 그러면 여러분들 증시만 혼자 떨어져? 방산 테마도 같이 떨어지잖아. 외국인들 기관들이 싹 파니까 그 방산 테마가 떨어지는 통에 우리도 같이 찍어 눌렸을 뿐이야. 작년 11월이요? 작년 11월 똑같죠? 왜 올라가다 떨어졌어? 트럼프 대통령 된다고 올라갔다가 트럼프 대통령 되니까 방산 테마 재료 소멸돼가지고 떨어진 거 아니야. 다시 말해서 뭐야? 우리 한화 시스템의 주가는요, 차트도 아니고 실적도 아니고 뭡니까? 방산 테마에 더 민감해요. 오히려 방산 테마에 주목하는 게 더 정확해요.
그러니 오늘 주가도 기업에 문제가 생겼다기보다는 그냥 방산 테마 동향, 단기적 수급 동향에 영향을 받았을 뿐 그게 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그래서 한 가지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우리가 테마 시세를 받고 있다. 그럼 여러분 테마라고 하는 게 뭡니까? 정치 테마주, 방산 테마주, 공통점 뭡니까? 이 테마의 상승을 주도하는 누가 있어요? 큰 손들이 반드시 기저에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테마주라는 게 그겁니다. 테마주라는 거는 구체적인 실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뭡니까? 테마의 논리대로 그 테마를 조종하는 작전 세력들의 의도대로 주가가 움직인다는 얘기. 즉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테마주는 작전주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그런 생각 드실 겁니다. 우리 한화시스템 같이 이렇게 우량한 기업이 실적도 잘 나오고 앞으로도 계속 잘 나올 기업이 작전주라니. 저는 여러분들 기업의 기업의 주가가 실적을 따라가면 그런 주식은 저는 실적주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작전 세력을 따라간다면 작전주라고 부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결과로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작전주다. 그리고 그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가 바로 이 노란색 화살표다라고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려왔습니다. 정말로 작전 세력이라는 게 존재한다면은, 정말로 이 타점이 중요하다면은 여러분들께 지난 4월, 작년 12월 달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똑같은 말을 했어야죠. 자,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요, 바로 그 최소한의 증명입니다. 제가 지난 4월 7일, 여러분들 우리 4월 7일이 어떤 자리였습니까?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자리였죠. 우리 주가 3만원대까지 박살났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 여러분들께 지금 하는 얘기 정말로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여러분들 제 영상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작전 세력이 뭐니 떠드는 내용이 일리가 있다, 최소한 네가 얘기하는 내용이 공감이 되고 설득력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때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들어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요거 한마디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 자리 여전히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작전 세력들 팔기는커녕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고 다시 바닥 잡아서 5만원 위로 들어 올릴 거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진짜로 5만원 넘어가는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확인해 주시기 원합니다. 물론 아직 5만원 못 갔습니다. 다만 저는 이 얘기를 지금 4만원 다 올라와서 하는 게 아니라 주가 떨어지고 있을 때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다는 거, 주가 3만원, 2만 9천원 하던 시절에 이 얘기를 드렸다는 거, 그리고 실제로 이번 주에 48,850원까지 5만원 다 왔습니다. 다음 주에 여러분들 대선 끝나고 나서 불확실성 해소되고 한 칸만 올라가면 바로 5만원 넘어갑니다. 자, 근데 이것만 가지고도 완전한 증명은 안 됩니다. 왜? 타점은 이미 작년 12월에도 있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영상 하나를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12월 달에도 여러분들께 똑같이 말씀드렸다면 그럼 제가 지금 떠드는 내용이 조금은 설득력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려, 지금 자리 샀으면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정말로 팔아야 되는 자리 어딥니까? 세력들이랑 같이 지금 작전 치려고 들어왔잖아. 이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자리가 고점입니다. 그 잠정적인 가격 검은색 선까지 35,000원 봅니다. 지금 자리에서 몇 프로? 60% 상승 더 나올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실 거야. 허무맹랑한 얘기라고 생각하실 거 나도 당연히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 뭐밖에 안 보여? 하지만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결과를 증명하고자 합니다. 제 영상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앞으로 제가 올려드릴 영상도 다 무엇을 위한 영상입니까? 제 방송 보시는 우리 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들이 최소한 제 값은 받고 팔았으면 좋겠거든요. 하다못해 35,000원은 갈 거니까, 하다못해 5만원은 갈 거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작전 세력들 이 주가 얼마까지 더 올린다고요? 지금 자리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작년 12월 달에 여러분들께 35,000원 올라간다 말씀드린 근거는요. 작전 세력의 목표가, 지금 방금 제가 추가한 이 지표 검은색 선입니다. 이게 작전 세력의 목표가거든요. 다음 목표가가 35,000원 위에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4월 달에 5만원 간다고 말씀드린 이유, 작전 세력의 목표가가 이미 5만원대를 가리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점 작전 세력의 다음 목표가 어느새 주가와 함께 우상향해서 7만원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 앞으로 남은 6월달 남은 하반기 한화 시스템의 주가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얼마나 간다고? 7만원은 넘어갈 주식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머리로는 알고 계실 겁니다. 결국에 우리 10조 넘어갈 한화시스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산기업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다만 우리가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뭐를 몰라. 구체적인 수치를, 구체적인 타점을 모를 뿐입니다. 자, 그럼 우리 가만히 들고 있으면 됩니까? 아니죠. 뭐를 항상 알고 있어야 돼? 그 어떤 주식도 영원히 올라가지 않습니다. 제가 이미 여러분들께 작년 12월 달에 바닥 잡아드릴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어디 가서 팔자고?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가는 자리에서 팔자고요. 다시 말해서 우리 왜 35,000원 갔는데 왜 5만원 다 올랐는데 왜 지금 안 팔고 있습니까? 작전 세력들이 안 팔았으니까요. 작전 세력들이 팔고 나간 흔적이 바로 파란색 화살표입니다. 자, 우리가 트럼프 때도 작전 얘네들 따라서 매매를 한번 해봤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작전 세력들 작년 10월달, 11월달에 바닥에서 매집을 들어왔어요. 다음 목표가 얼마? 3만원. 그거 어떻게 되겠어? 이 주가 가만히 들고 있으면 3만원 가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됐어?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서 우리 주가는 큰 폭으로 하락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 바로 이런 작전 세력의 매도가 쏟아지는 구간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타점들 혼자서 구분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면 저는 여러분들께 영상도 올려드릴 거고 타점도 여러분들께 문자로 실시간으로 직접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작년 12월 달에 바닥 잡아드릴 때도 여러분들께 영상만 찍지 않았어요.
타점 받아가신 분들 아마 계실 건데 뭐 많이는 안 계실 겁니다. 당시에는 제 영상을 많이 안 보셨으니까. 아마 여러분들 앞으로 나올 고점도 똑같이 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영상 하단에 적어놨어요. 위에 연락처, 제 핸드폰 연락처거든요. 010-4342-6279로 저한테 방아라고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문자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난번에 바닥 잡아드렸듯이 작년 11월 달에 매도 타점 고점 알려드렸듯이 이번에 우리가 앞으로 하반기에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하반기라고 표현을 했지만은 당장 6월 달에 나올 수도 있어요. 왜? 결정은 누가 하는 겁니까? 작전 세력이 결정을 하는 거야. 얘네들이 주가를 올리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은요, 제가 7만 원 간다고 했지만 중간에 6만 원 받고 팔 수도 있는 거야. 왜? 작전 세력의 목표가입니다. 얘네들이 팔고 나가면 거기가 고점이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 돌발 상황에 여러분들 혼자서 대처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실질적으로 도움을 드리겠다는 거고, 타점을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겠다는 얘기죠. 왜? 영상만 봐도 충분한 정보 드리고 있지만은 여러분들 제 영상 만약에 제가 올렸는데 못 보실 수도 있어. 왜? 구독을 안 눌러주시면은요 영상이 목록에 안 떠요. 그리고 여러분 설령 구독을 하셨어도 제가 영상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깜빡하고 못 보실 그런 불상사 안 생길 것 같습니까? 겪어봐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팔라고 여러분들 영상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깜빡하시면은 큰일 납니다. 이런 불상사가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장 확실한 거는 타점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니까 문자로 바로 보내드리면 이게 제일 확실하니까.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린 영상의 핵심 궤가 뭡니까? 작전 세력들이 지금 계속 일단 당장은 뭐 하고 있다는 거야? 떨어지는 거 받아먹고 올립니다. 떨어지는 거 받아먹고 올립니다. 뭐 증시 때문에 떨어지고 우크라이나 때문에 떨어지고 작전 세력들이 우리 주가를 계속 올려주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중간에 팔지만 않으면은 7만 원까지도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 지금 자리에서 5만 원이 아니라 7만 원, 50%, 60% 가까운 폭등이 한 번 더 이어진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중심만 잡으면은 충분히 여기서 수익금 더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이런 작전 세력에 대해서 얘네들이 이런 작전 세력이 어떤 식으로 작전을 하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세력의 타점을 어떻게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까지 상세하게 공개하고자 합니다. 저는 결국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성장하고 싶습니다. 저 혼자 돈 번다고 제 유튜브 잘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알려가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저의 어떤 이론적 바탕에 대해서, 작전 세력에 대해서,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주시고, 제가 영상 뒷부분에서 오늘 영상 요약 정리랑 남은 영상, 남은 얘기들, 목표가 얘기 마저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4월 달에 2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13만 원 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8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5% 10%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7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5% 10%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85,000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9월 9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8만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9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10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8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10월 달에 여기 10월 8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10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10월 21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12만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다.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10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010-4342-6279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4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24년 4월인데 태성이는 6배 갔지만 얘는 3,000원짜리가 43,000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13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3,000원짜리 벌써 어디 4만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10% 막 5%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20, 30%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10월 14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10월 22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30분, 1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뭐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9시부터 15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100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앞서 하던 얘기 이어서 마저 하겠습니다. 지금 분명히 언론 뉴스만 검색하면요, 우리 한화시스템 좋은 얘기밖에 안 나오거든요. 우리 뭐 지금 방산 잘 나간다, K방산 최고다 이런 뉴스만 나오는데 막상 한화시스템 주가 올라갑니까? 그래서 뭐 지금 이번 주에 벡스코 뭐 K방산 저거 전시회 한다는데 주가 떨어지고 있어. 왜 좋은 뉴스가 나오는데 주가가 떨어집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 과거에도 겪어봤죠? 우리 지난 4월 28일 날에 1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예요. 전망치보다도 더 잘 나왔거든요. 실적 잘 나왔다는데 막상 4월 28일 날 주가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 좋은 뉴스 나왔는데 주가가 3만 원까지 떨어졌어. 그죠? 같은 역사가 여러분들 계속 반복되는 거 아세요? 2월 달에 역대 최대 실적이랍니다. 난리가 났어요. 2월 7일 날에. 왜 난리가 나는지 아세요? 기업이 좋아서? 주가가 올라가서? 아닙니다. 왜 난리가 났겠어? 올라가다 다 빠졌으니까. 이 자리 아닙니까 여러분들? 2월 7일 날에 아니 역대 최고 실적이라며. 근데 주가 어떻게 돼서? 박살났어요. 올라가다가 다 찍어 눌렸다고. 지금이랑 똑같죠. 여러분 절대로 이 겉으로 보이는 차트와 그리고 당장의 분위기, 뭐 뉴스에서 뭐라고 떠들고 주변 분위기에 휘둘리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결국에 누구 의도대로 된다고? 작전 세력이 이미 35,000원까지는 올리겠다 시그널 줬어요. 그럼 들고 있으세요. 실적이 잘 나오건 뭐 주가가 윗꼬리가 달리건 결국에 얘네들 의도대로 올라가니까. 왜 누가 지금 바닥을 잡았는데요. 작전 세력도 의도대로 가니까 설령 올라가다가 증시 때문에 떨어져도 작전 세력이 바닥 잡았죠. 이미 여러분들 시그널 줬죠. 5만원까지 올리겠다. 들고 계세요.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5만원 가니까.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장에 우리 주가 대선 앞두고 대통령 선거 앞두고 지금 살짝 불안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왜? 기관들 입장에서는 정치적 불확실성이니까. 그래서 뭐 차익 실현 욕구가 있겠죠. 그 사람들 팔고 나가라고 하세요. 걔네들 팔고 나간다고 해서 고점 아니니까. 결국에 작전세도 얘네가 팔고 나가야 고점이니까. 결국 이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대선 끝나고 정치적 불확실성 해소되면은 다시 돌아와서 이 주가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가던 길 가겠지. 7만 원까지 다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뭐만 할 줄 알면 됩니까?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이런 매도 타점, 이것만 구분할 줄 알면 돼요. 왜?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면은 찍어 눌렸다 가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몇 달? 한 달, 두 달, 세 달은 떨어졌다가 가니까. 이거 복구하는데 여러분들 3달 걸렸습니다. 증시 때문에 떨어진 자리 한 달 만에 복구했어. 근데 세력이 팔아서 떨어진 자리는요, 한 달, 두 달, 세 달 걸렸어. 기간의 차이입니다. 그것도 세력이 바닥에서 들어오고 나서 두 달이나 더 걸렸어. 차이점 여러분 느껴지셔야 돼요. 세력이 팔고 나가면 그냥 차트가 다 뭉개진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건 말입니다. 우리는 뭐만 조심하자. 작전 세력이 팔고 나가는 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자리 무슨 자리예요? 들고 계십시오. 오늘 영상 결론 고점 안 나왔습니다. 들고 계시면은 수익금 더 챙겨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이번 주 주가 비록 당장은 답답하지만은 다음 주에 대선 지나고 나서 6월 달에 큰 시세 이어지게 됩니다. 중심만 잡으면은 충분히 수익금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요거 한마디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